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삼 절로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며 봉독하겠습니다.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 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임이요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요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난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거절하지 말라. 아멘. 할렐루야. 아, 팔월 월삭기도에 함께 하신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께서 팔월 한 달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며 건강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팔월은 일 년 중에 가장 무더운 달입니다. 그래서 팔월에 사람들은 휴가를 많이 다녀옵니다. 그러면서 건강을 챙기죠. 여러분들은 휴가 다녀오셨습니까? 아직 가지 못하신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휴가를 산이나 바다로 가죠. 가서 그동안 힘들었던 몸도 마음도 그 모든 피로를 풀려고 합니다. 성도들은 그러는 중에도 네, 휴가를 다녀오고 피로를 푸는 중에도 항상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의 영적인 건강을 챙길 수가 있습니다. 성도의 건강한 공동체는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야 가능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각자가 말씀과 기도로 온전하여 질 때 더욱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어떤 한 젊은이가 스승을 만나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제자는 배우면서 날마다 불평 불만이 많았습니다. 하루는 스승님이 제자를, 제자에게 소금과 물을 가져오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제자가 그 소금물을, 소금과 물을 가져오자 스승은 그 소금을 물에 타서 마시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제자가 얼굴을 찡그리면서 소금에 물을 타더니 마셨습니다. 스승이 맛이 어떠냐? 제자가 찡그리는 얼굴로 짭니다 라고 대답해요. 그러자 이번엔 스승은 그 제자를 데리고 가까운 호수로 갔습니다. 그러더니 전과 같은 소금을 호수에 뿌리고는 휘 저어버리고는 그 물을 마시도록 했습니다. 그리고는 스승이 제자에게 묻습니다. 맛이 어떠냐? 짜지 않느냐? 그랬더니 제자가 짜지 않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때 스승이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의 고통은 소금 맛과 같은 것이다. 짠 맛의 정도는 담은 그릇에 따라 달라진다. 내 자신의 삶에 고통이 있다면 너는 컵이 되지 말고 호수가 되어라. 우리들 인생 가운데 짜디짠 소금 맛과 같지 않은 분이 있을까요? 자신의 삶에 아무런 고통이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누구나 다 고통스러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고통의 강도는 조금씩 다를지라도 쓰디쓴 인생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은 고해, 고통의 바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앞에서 스승과 제자의 대화는 그 고통스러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 교훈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떤 고통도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대체로 고통스러운 일이 자신에게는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니, 일어나더라도 빨리 지나가기를 바랍니다. 이건 당연한 일이죠. 누군들 고통스러운 일이 자신에게 오랫동안 머물기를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네, 예수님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를 앞에 두고 기도하실 때에 자신에게 이 고통이 빨리 지나가게 해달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셨습니다. 누구나 인생을 살아가면서 고통을 겪기 마련인데, 그리고 고통이 빨리 지나가기를 바라기 마련인데, 문제는 그 바람만으로 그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고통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앞에서 소개드린 그 말씀 예화가 그 방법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방법은 나라는 존재를 바꾸라, 변화시키라, 변형시키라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자신이 호수와 같은 존재로 변형되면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짠맛을 빼지 않아도 됩니다. 네, 짠맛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짠맛 대신에 오히려 달콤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기 자신의 존재를 컵과 같은 존재에서 호수와 같은 존재로 바꾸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우리는 그런 존재가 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나 자신을 그렇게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처음에는 하나님께 지금 이 고통에서 빨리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지만 나중에는 자신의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달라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시라고 그렇게 기도를 바꾸셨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해달라는 기도는 결국 그 모든 고통을 하나님의 손에 맡깁니다 라는 기도죠. 그 결과가 자신이 원하는 것이든 원하지 않는 것이든 어떤 것은 기꺼이 자신이 받겠다라는 그런 기도입니다. 우리가 건강을 지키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억지로 건강을 지키는 방법이 있고 순리적으로 건강을 지키는 방법도 있습니다. 억지로 건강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은 맛있는 음식을 보면 참지 못하고 폭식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는 온갖 영양제를 가지고 자신의 건강을 지키려고 하죠. 하지만 순리적으로 건강을 지키려는 사람은 네, 뭐 시간을 맞춰서 음식을 먹고 먹어도 많이 먹지 않습니다. 소식을 합니다. 그러면서 위와 장이 편안하고 건강해지는 것이죠. 우리가 영적, 영적인 건강을 지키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입니다. 눈에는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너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라. 이 말씀은 비폭력의 방법으로 우리의 영적인 건강을 지키라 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율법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된 것은 된 것으로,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을지니라. 이것이 출애굽기의 율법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보복의 정당성을 주장하는 것 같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실제로 유대인들은 그렇게 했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의 속뜻은 무엇이에요? 죄를 짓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주신 율법은 오히려 복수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여러 규정들, 그러한 규정들은 단, 다만 이스라엘 초기에 국가의 질서를 바로 세우고 공익에 입각해서 죄를 지은 사람에게 정당한 처벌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율법을 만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런 시대적인 배경을 초월하셔서 오히려 비폭력적인 방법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삼십구 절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이 대적한다라는 말은 구약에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라는 말과 같은 것입니다. 네, 이 말은 뭐 저항하다, 복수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거기에 대해서 또 심지어 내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도 돌려대라 이렇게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오른뺨을 돌려, 오른뺨 뺨을, 뺨을 친다라는 것은 상대방이 손등으로 뺨을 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히브리 랍비들의 규정에 따르면 손등으로 상대방의 뺨을 치는 것은 가장 최고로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그래서 법으로는 오히려 두 배로 갚도록 그렇게 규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런 상황일지라도 대항하지 말고 오히려 왼뺨, 왼뺨까지 돌려대라 라고까지 말씀하십니다. 대항하지 말고 저항하지 말라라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물론 이 말씀이 악에게 무관심하거나 도피하라 그런 것을 뜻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악에 대하여 강력하게 시정을 요구하는 네, 무저항주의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톨스토이의 단편 대자라는 소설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소년이 숲속을 넓, 어, 숲속에 넓게 펼쳐진 들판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한가운데 큰 나무가 서 있고 굵은 가지가 그 밧줄에 그, 그 굵은 가지에 밧줄이 걸려 있었습니다. 그 밧줄에는 단단한 통나무 조각 하나가 매달려 있었습니다. 가만히 보니 그 통나무 밑에는 꿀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숲속에서 어미곰 한 마리와 몇 마리의 새끼곰들이 나왔습니다. 이 곰들이 꿀 냄새를 맡았어요. 그러더니 꿀통에 머리를 쳐박고 꿀을 빨아먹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머리 위에 통나무가 걸리적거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끼곰이 통나무를 확 밀어버렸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통나무가 사라지는 것 같았지만 조금 있다 금방 돌아오더니 새끼곰을 탁 쳐서 밀어버립니다. 그것을 본 어미곰이 화가 났어요. 열이 받아서 있는 힘을 다하여 통나무를 던져버렸습니다. 그리고는 머리를 꿀통에 쳐박고 꿀을 빨아먹는데 어떻게 됩니까? 네. 멀리 날아갔던 통나무가 더 빨리 세게 돌아와서 어미곰의 머리를 쳐서 어미곰은 그 자리에서 직사하고 말았습니다. 이 단편 소설이 무엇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걸까요? 톨스토이가 말하고 싶었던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복수가 무엇인지를 가르쳐줍니다. 네, 복수는 더 큰 복수를 불러오고 결국은 비극으로 끝난다는 거예요. 보복의 율법에 따, 율법에 대하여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눈에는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제자들은 전혀 상상하지도 못했던 이 무저항의 교훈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건강하기 위해서는 악에 대하여 저항하지 말고 사랑과 이해와 용서를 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건강한 성도의 공동체를 위해서는 서로 양보하고 베풀라라고 말씀합니다. 사십 절에 보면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사십이 절에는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의 문화권에서 겉옷은 우리가 알듯이 단순한 의복이 아니죠. 네, 날씨가 추우면 한밤중에 그것을 덮고 자야 하는 이불 역할도 합니다. 그러기에 가난한 사람들에게 겉옷은 재산 목록 일 호입니다.
따라서 이 히브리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이 이 겉옷을 저당, 저당 잡혔다며 할지라도 저녁에는 반드시 돌려주어야 하는 그런 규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문화적 배경 속에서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사람에게 그토록 소중한 자신의 겉옷까지도 내어주라, 이런 놀라운 배려의 말씀을 하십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어쩔 수 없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무언가를 주고받는 교환입니다. 내가 뭔가를 하나 주었으면 상대방도 나에게 주어야 합니다. 내가 뭔가를 받았으면 나도 뭔가를 줘야 합니다. 이것이 보통 일반적인 인간관계예요. 그런데 주님의 교훈은 뭔가를 요구하는 사람에게, 뭔가를 필요로 하는 그 사람에게, 그 이웃에게 완전히 베풀어주고 아예 받을 생각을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는 거죠. 누가복음 육 장 삼십 절에 보면 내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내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모든 상황에서 융통성 없이 문자적으로 지켜야 한다라는 그런 것보다 성도에게 무엇이 더 중요한지를 아는 눈을 가져라, 이런 것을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이웃에 대하여 넓은 마음, 열린 마음을 품으라, 이런 뜻입니다. 성도에게는 돈이나 재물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라는 거죠. 그것은 사랑과 베품이라는 것입니다. 이삭이 아버지 아브라함으로부터 우물들을 물려받았습니다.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이 그것을 시기해서 우물을 빼앗아 버리고 메어버립니다. 그리고는 이삭에게 자기들의 곁에서 떠나라 라고 요구하죠. 이삭은 그들과 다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랄 골짜기로 물러가서 거기서 또 우물을 팠습니다. 그랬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또 쫓아와서 그 우물을 빼앗아 버립니다. 이삭이 수고하고 땀 흘려 얻은 우물인데 또 빼앗겨 버립니다. 그래서 이삭, 그래도 이삭은 싸워서 지키려고 하지 않고 기꺼이 내주었습니다. 그리고는 다른 곳으로 이동하여 또 우물을 팠습니다. 이렇게 무려 네 번이나 연속해서 양보를 하고 계속해서 다른 곳에 우물을 팠습니다. 손해 보는 것 같았죠. 억울한 것 같았습니다. 이삭은 그럼에도 다시 우물을 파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이 절에 보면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라는 놀라운 신앙 고백을 합니다. 이삭은, 이삭은 그때 백 배의 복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양보와 베품을 통하여 그는 오히려 거부가 되었다는 거죠. 이것이 신앙의 역설입니다.
록펠러에 대한 일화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는 세계 최고의 갑부가 되었지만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오십오 세에 불치병에 걸려서 일 년밖에 살지 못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마지막 검진을 위해서 휠체어를 타고 병원에 들어가다가 병원 로비에서 성구 하나를 발견합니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이 성구를 보는 순간 그는 마음에 전율이 생기고 자기도 모르게 눈물이 났습니다. 눈을 감고 조용히 생각에 잠겼는데 얼마 후에 입원비 문제로 다투는 소리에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병원 측에서는 입원비가 없으니까 입원하지, 입원, 입원이 안 된다라고 하고 한 소녀의 어머니는 제발 입원시켜달라고 사정 사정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록펠러는 비서에게 시켜서 병원비를 지불하고는 아무도, 아무도 모르게 했습니다. 얼마 후에 그 소녀가 잘 회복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록펠러는 무한히 기뻤다고 고백했습니다. 나중에 그의 자서전에 그때 그 순간을 그는 이렇게 썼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세상에 살면서 이렇게 행복했던 적은 없었다. 아니, 이렇게 행복한 삶이 있는 줄을 몰랐다. 그때부터 그는 나눔의 삶을 시작했습니다. 그런 동, 그러는 동안 그의 병은 어느 순간 사라져 버렸다고 합니다. 재단을 만들어서 세계 곳곳에 성전도 짓고 도서관도 짓고 엄청난 구제 사업을 했습니다. 그는 구십팔 세까지 살았습니다. 나중에 그는 인생의 전반기 오십오 년은 쫓기며 살았지만 사십, 후반기 사십삼 년은 행복하게 살았다라는 회고를 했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건강한 성도의 공동체를 위해서는 우리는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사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해라. 억지로 가게 한다라는 것은 강제로 징벌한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누가 떠오를까요? 구레네 시몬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구레네 시몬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는데 너무 힘들어서 쓰러져서 못 지고 가자 로마 병사들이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 그 십자가를 대신 지게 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그 십자가를 지었지만 나중에 그는 자신뿐만 아니라 그의 자손과 부모님까지 모두 하나님의 복음 안에서 구원받는 은혜를 갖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반항을 하지 말라라고 하신 것은 결국 분노하거나 앙심을 품지 말라라는 뜻입니다. 또한 주님은 그들의 생명을 지켜주고 더 나아가 건강한 성도의 공동체를 세우는 방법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은 아예 두 배를 더 주라라는 거예요.
이렇게 행동했을 때 상대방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오리를 가자라고 부탁했을 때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기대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혹시나 이 사람이 거절할까? 그래도 좀 마음씨 착한 사람이면 그래도 나와 함께 오리를 동행해 줄 거다, 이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오히려 대항할 줄 알았는데, 거절할 줄 알았는데, 힘들어할 줄 알았는데 전혀 기대하지 않은 행동이 나옵니다. 오히려 부탁한 사람이 더 당황하게 되겠죠. 때로는 악한 의도를 품었던 사람이 오히려 거꾸로 도전받는 그런 마음이 들게 될 것입니다. 건강한 성도의 공동체를 위해서는 어떤 희생이나 양보도 결국 게으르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이 여러분 어떻게 느껴집니까? 나한테는 불가능하다라고 생각됩니까? 네, 어쩌면 우리는 보통 이 말씀을 들을 때 나와는 상관없는 이야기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한없이 어려운 말씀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한 가지 분명히 아는 것은 하나 있습니다. 그렇게 할 때, 그렇게 할 때 이 피비린내 나는 보복으로 상처받은 이 세상의 비극은 치유될 수 있다라는 것, 우리는 그것을 압니다. 차가워질 대로 차가워진 이 이기적인 세상을 훈훈하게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다면 이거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무엇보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선택해야 할 길은 분명합니다. 주님이 사셨고 주님이 명하신 길이라면 우리가 따라야 할 길일 것입니다. 어쩌면 힘들 수 있지만, 어쩌면 불가능하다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누구에게 오른편 뺨을 맞으면 왼편도 대주십시오. 속옷을 다 달라 하면 겉옷도 내주고 억지로 오리를 가자 하면 십리를 가주시기 바랍니다. 구하는 자에게 무조건 주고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공동체가 건강한 신앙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는 이러한 희생과 양보와 베풀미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짐을 지시고 우리의 그 어떤 요구도 거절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악한 우리의 인생을 맞서지도 않으셨고 오히려 인내와 사랑으로 우리를 대신하여 그 모든 짐을 지셨습니다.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왜요? 우리를 향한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우리에게도 그 사랑이 있으면 됩니다.
주님의 사랑이 없이는 이 세상은 결코 치유될 수 없습니다. 우리의 공동체가 건강한 신앙 공동체, 사랑 공동체가 되는 비결은 거기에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는 마음으로 무저항의 삶을 살아갑시다. 사랑과 용서, 양보와 베품의 삶을 사는 성도. 팔월 첫날 오늘 시작하면서 여러분 삶 가운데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과연 나는 어떤 삶을 선택할 것인가? 내가 사는 이 신앙 공동체 안에서 어떤 공동체를 건설하기 위해 내가 선택하는 길은 무엇인가? 깊이 묵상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따르기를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무더운 팔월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무덥지만 그 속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부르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믿음으로 순종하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한빛교회가 이 세상을 치유하는 건강한 신앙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 욕심을 챙기고 내 사람만 챙기는 이기적인 욕망에서 벗어나고 하나님과 이웃을 먼저 섬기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왼뺨도 돌려대며 겉옷까지 내어주고 십리까지라도 함께 동행할 수 있는 그런 사랑과 섬김의 마음이 한빛교회와 성도들 속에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무더운 팔월을 시작합니다. 남들은 짜증과 불평과 원망으로 살지라도 우리는 오직 주님의 마음을 품고 세상과 이웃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인도, 교통, 함께 동행하심이 예수님의 말씀과 교훈에 따라 무저항, 비폭력, 사랑과 섬김, 양보와 동행의 삶을 살아가리라 다짐하는 모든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